안녕하세요. 발전기의 정격 출력은 얼마인가? 예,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거를 이제 식을 외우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입니다. 이게. 저는 어떻게 했냐면, 티코 있잖아요. 티코. 티코가 한 800cc, 1000cc 되나요? 860cc짜리 티코라고 생각해서 티코. 티코 사인. 티코 차 있잖아요. 대우, 옛날. 대우인가? 밑에. 그 다음에 청와대, 블루하우스. 그 다음에 효율들. 효율은 아까 기관 효율, 발전, 기관 효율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발전기 효율 해가지고 결과치를 이제 쓰면은 이제 이걸 얘기인데, 우리가 이 식을 보면 키로 VA를 구하라. 그러면 키로 VA 이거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쪽 코사인 값으로 나눠줘야 된다. 그러면 코사인 값은 뭐 0.1에부터 1까지 있겠죠. 이게 0. 얼마로 이렇게 0.6, 0.8 이런 식으로 나눠주면 이 숫자가 커지는 거고, 0. 얼마인데 이걸 곱하면 숫자가 줄어드는 거고. 이게 물리, 이게 뭐 전기 문제인가 싶어요. 이게 물리 문제, 중학교 물리 문제. 그런데 이게 쉬운 문제 같지만 가끔 저도 틀려요. 무심코 하다 보면 이런 0.363을 0.363을 여기다 생각 없이 곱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0.6 위에 있던가 아래에 있던가, 0.827이 위인가 아래인가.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아까 이렇게 외워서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쉽긴 한데 잊어버릴 수가 있고, 우리가 대부분은 효율이나 이런 것들 다 분모로 가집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숫자가 커지는 거죠. 점점 점점 커져야 돼요. 근데 위쪽에다 곱해줘서 숫자를 낮추고 있거든요. 이거를 작아지는 거죠. 이런 문제가 우리 이 전기기사 공부를 하는 중에 딱 두 번 나와요. 발전기에서 발전기인데 수차, 예, 물이 얼마 떨어져서 이렇게 수차를 돌려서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여기에 100이라고 떨어지면 이게 보통 우리가 효율이라는 게 20, 30%, 30%? 네, 30%. 100이 떨어지면 30% 해가지고 여기서 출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일하는 거는 P라고 하고, 그래서 킬로와트가 되고, 이놈을 역률로 나눠주면 이쪽 PA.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KVA는 A자 붙었으니까 PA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붙는 거고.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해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쓰다가 숫자가 이상하다. 이게 내가 지금 풀고 있는 게 맞나. 이게 검산도 필요하거든요. 자, 그럼 P는 아까 만이죠, 만. 만 킬로칼로리, 킬로그램당 만 킬로칼로리다. 그런데 30% 정도 만이 어떻게 되냐면 한 3000 정도로 바뀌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기관 효율로 잡아먹고 발전기 효율로 잡아먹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다 0.363 곱하기 0.827 한번 곱해 볼까요? 곱해 보면 만 하나 둘 셋 넷 곱하기 0.363 곱하기 0.827 그러면 3002.01이 나오네요. 2.01. 이게 만이라는 그 기름을 넣으면 3000만큼밖에 못, 그 발전기로 못 가는, 발전기한테 투입되는 게 3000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러면 1kg당 그러니까 287, 당연히 분모로 287이 곱해줘야죠. 당연히 킬로그램이니까. 킬로그램당 이거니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시간 숫자를 다 넣어야 되니까 T 코사인 세타 있으니까, 그리고 킬로와트로 킬로칼로리 킬로와트로 바꾸는 거는 860이다. 860. 근데 이 숫자를 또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제가 지난번 시험에 1 horsepower가 얼마인지를 몰라가지고 그 문제를 못 본 적이 있어요. 이 746이더만요. 746. 이거를 대략만 알고 있었지 정확한 숫자를 몰랐기 때문에 이게 틀린 적이 있어요. 하여간 860, 860 칼로리. 그 다음에 이제 역률은 당연히 0.8. 0.8로 나눠줘야 킬로와트가 이렇게 킬로 V로, 킬로 VA로 바뀌어지니까요. 0.8. 그 다음에 시간 곱하기 5. 이 문제가 비슷한 문제가 이런 다 주고, 이 시간을 구하는 문제 한번 나오고, 아니면 이거가 나오거나 시간을 구하는 문제가 나오거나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3000에다가 287을 곱하면 3002.01 곱하기 287 나누기 860 나누기 0.8 나누기 5는 250.458, 50.458 그러면 250.46, 50.46 kVA 이다. 근데 대부분 우리가 구하는 숫자들은 다 이 밑으로 가는데, 발전기 문제에서 이렇게 연료 소비량이 있고 물, 수차, 물이 얼만데 구할 때는 효율이 기관, 발전기 효율하고 기관 효율이 위로 갑니다. 이게 항상 발전기가 있으면 발전기에 입력해 주는 게 만에서 여러 가지 효율들을 곱해서 3000으로 줄어든 다음에 다시 0.8로 또 시간당이니까 시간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역률, 이게 역률 시간, 그 다음에 여기 같으면 860 그 킬로와트로 바꿔야 되니까, 그리고 나머지 위에다가 다 써주면은 답이 됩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문제인데 제가 가끔 틀렸기 때문에 이렇게 공유를 한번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